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 오피스텔 판교 밸리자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판교 밸리자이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고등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등지구는 강남과 판교 사이에 있는데 약 십칠만 평 규모의 택지지구에 마지막으로 들어간 주거세대가 바로 판교 밸리자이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서 아파트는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요. 한 달 전쯤 나왔던 무순위 청약에서 무려 십오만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판교 밸리자이는 아파트가 아니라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도 현재 회사 보유분 소수 물량만 남아있는데요. 지금 입주하시는 분께는 굉장히 큰 혜택이 주어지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판교 밸리자이 위치부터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판교 밸리자이가 속한 고등지구는 제일 판교, 이 판교, 삼 판교 테크노밸리와 거리가 가까워서 직주 근접지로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제이 판교 테크노밸리가 최근에 완성이 됐죠. 자, 삼 판교 테크노밸리도 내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완공 예정이고 또 적지 않은 규모이기 때문에 모두 완성이 될 경우 십오만 명 이상의 인력이 근무하게 될 것입니다. 판교 집값이 워낙 비싼 거 아시죠? 이십억을 훌쩍 넘는데 또 강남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 대안으로 고등지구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도로교통은 대왕판교로, 용서고속도로, 분당 내곡 간 도시고속화도로가 인접해서 판교까지 차로 십 분, 강남까지는 차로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아쉬운 점은 근처에 지하철이 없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역까지 이동하셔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한 번에 판교역, 수서역, 야탑역까지 갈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도보권으로 갈 수 있는 역은 없기 때문에 좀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주위에 청계산, 인릉산, 대왕저수지, 상적천이 있어서 자연환경을 누리기 너무 좋고요. 동네 자체가 조용하고 아담하기 때문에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근처 대왕저수지는 앞으로 수변공원이 조성될 예정인데 산책로, 생태 체험시설 등이 들어온다고 하고요. 올 팔월에 착공해서 내년 중에 완공된다고 합니다.
상적천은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보이는 게 판교 밸리자이 삼 단지 오피스텔인데 그 앞에 상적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단지랑 삼 단지 사이에 상적천이 있는데 근처 주민들의 산책로로 굉장히 잘 이용되고 있습니다. 학교는 왕남초등학교가 판교 밸리자이 이 단지 뒤쪽으로 있는데 도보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고등지구 내에는 중학교랑 고등학교가 없기 때문에 중학교, 고등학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 선택을 하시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내부를 보면 판교 밸리자이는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파트 삼백오십 세대와 오피스텔 이백팔십이 세대가 같은 단지에 섞여 있습니다. 지하 이 층부터 십사 층까지이고 오피스텔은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구 타입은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이고 일, 이인 가구나 신혼부부가 거주하기에 적합하고요. 팔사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안방의 드레스룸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잔여 세대는 전기 쿡탑, 오븐, 김치냉장고, 에어컨이 무상 제공됩니다. 직접 둘러보니 내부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러웠는데 거실 아트 월, 우물형 천정, 간접 조명, 엔지니어 스톤 주방 상판이 기본 다 장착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누구나 선호할 만한 느낌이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각 단지별로 세분화되어 있었는데요. 일 단지 지하 일 층에 키즈카페, 지하 이 층에 카페테리아, 코인 세탁실, 이 단지 지하 일 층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 지하 이 층에 피트니스 센터와 샤워실이 있고요. 삼 단지 지하 이 층에는 도서관과 독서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제 구월 이사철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저희 판교 밸리자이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이지만 아파트처럼 구조가 잘 나왔고 관리비도 거의 아파트랑 동일하게 나옵니다. 자이 브랜드의 강남과 판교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고 앞으로 제삼 판교 테크노밸리가 조성이 되면 더 많은 수요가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현재 잔여 세대는 진짜 별로 안 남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뷰가 좋은 호실은 정말 몇 개 없습니다. 지금 입주하시는 세대에 드리는 혜택이 굉장히 큰데요. 이거는 유선상 문의 주시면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